예수님의 제자훈련 제13번째 강의, 4차원의 영성, 두 번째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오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4차원의 영성은 조용기 목사님의 4차원의 영성을 중심으로 강의를 합니다. 믿음은 중요하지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이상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제자들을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바다 가운데서 큰 풍랑을 만나죠. 예수님은 풍랑 있는 바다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이시면 나로 물 위로 걸어오라 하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처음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믿음으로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바람과 파도를 바라보고 곧 그는 물에 빠져들게 됩니다. 두렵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믿음을 가질 때는 기적을 행하지만 믿음이 사라지면, 예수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사라지면 기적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믿음은 기적을 가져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의 3차원의 세계가 4차원의 믿음의 영성을 통해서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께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온 한 아버지 이야기가 나오죠. 마가복음 9장 21절로 23절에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그 말씀을 들으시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앞에 자신의 아들을 데리고 와서 귀신을 쫓아달라고 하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과연 가능할까? 그 아버지가 아마 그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오늘도 예수님은 믿음에 대해서 강조하시죠. 오늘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를 바라볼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내가 그렇게 될 것을 믿는 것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시니 오늘도 기적은 일어난다. 바로 이것을 믿는 것이죠. 나의 믿음을 믿는 것이 아니고 나의 생각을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사건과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마가복음 11장 21절로 24절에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기 전에 한 베다니에서 한 무화과 나무로 가셨어요. 그 무화과의 잎이 무성하니까 아, 이 무화과에 많은 열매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가보니까 아무런 열매가 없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는 이 나무에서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놀랍게도 바로 그 나무가 말라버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어떻게 이 나무가 말랐냐고 묻는 그 질문에 대해 대답하시죠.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여러분, 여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믿음은 기적을 가져오는데 그 믿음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하나님을 믿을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떻게 그렇게 많은 귀신을 쫓아내고 어떻게 많은 병자를 고치고 많은 하나님의 기적을 행했느냐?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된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하는 이 기도를 주님이 지금도 듣고 계시고 이 기도를 응답하신다는 그 하나님을 믿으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믿음을 갖고 사시기를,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갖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갑자기 눈앞이 캄캄한 일을 당할 때 마음이 혼란해지기 쉽지요. 이때 우리는 다가오는 환경이나 어떤 현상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믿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영화 가운데 행복을 찾아서라는 그런 영화가 있어요. 윌 스미스가 나온 영화인데요. The Pursuit of Happiness라는 그런 영화입니다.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도전한 그런 이야기죠. 이 스토리를 보면 의료기 비즈니스가 망해가고 아내는 집을 나가고, 그래도 이 윌 스미스, 바로 이 사람은 아들의 손을 결코 놓지 않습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에 의해서 버림받은 상처를 가지고 있어서 자신은 절대로 어떤 일이 있어도 자신의 자녀를 버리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길에서 만난 성공한 증권 브로커가 정말 좋은 차를 타고 내리는 걸 보면서 어떻게 당신은 그렇게 성공했습니까? 말하니까 나는 증권 브로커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는 증권 브로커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6개월의 인턴 과정을 마쳐야 되고 20명 중에 1명만 정식 직원이 됩니다. 그 기간을 그는 아들과 함께 월세가 없어 집에 쫓겨나고 때로는 화장실에 자기도 하고 홈리스의 숙소에 머물러서도 결코 그는 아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결국 6개월의 인턴 과정을 마치고 자신은 할 수 있는 것을 믿고 증권 브로커가 되어 정식 직원이 되어서 1억 8천만 달러의 자산가로 월스트리트의 큰 신화가 된 크리스 가드너의 신화를 이 영화는 이야기합니다. 이 어려움 가운데 이 부자를 끝까지 지켜낸 것은 무엇일까요? 아버지와 아들 간의 신뢰, 믿음이었습니다. 끝까지 버리지 않는 미래에 대한 꿈, 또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마음에 있었다는 거죠. 여기서 아들은 아버지에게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Do you trust me? 너 나를 믿니? 라는 말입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아빠를 믿는 아들, Yes, I do. 예, 믿습니다. 라고 말하죠. 그리고 그 아들을 포기하지 않는 아빠의 이야기가 오늘 이 영화의 이야기입니다. 크리스 가드너가 어느 날 이 영화에서 아들에게 농구를 하다가 이런 얘기를 해요. 농구를 하다가 아들이 농구를 잘 못 넣습니다. 농구를 잘하지 못하니까 아버지가 아유, 넌 농구하면 안 되겠다. 아이가 공을 확 팽개칩니다. 그 순간 윌 스미스, 크리스 가드너죠. 그는 정신을 바짝 차리면서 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누가 너에게 앞으로 안 된다고 말할 때 것이다. 그러나 그 말을 믿지 마라. 너는 무엇인지 할 수 있다고 믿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은 참 명장면 중에 하나죠. 여러분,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내겐 좋은 일이 있다 하는 것을 믿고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4차원의 믿음을 우리가 적용하려면 어떻게 되는가? 첫 번째로 바라봄의 법칙을 사용하라는 겁니다. 바라봄의 법칙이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터넷 쇼핑몰에 나오는 물건을 보면, 어떤 물건을 보면 우리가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죠. 야, 이거 정말 좋은 물건인데, 이거 정말 사고 싶은 물건인데. 그래서 결국은 그 물건을 사게 됩니다. 우리가 길가를 지나가다가 또는 백화점에 가서 쇼핑센터에서 어떤 물건을 바라볼 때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그런 순간이 있죠. 야, 저거 참 좋다. 저거 샀으면 좋겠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가 나도 모르게 자꾸 그 물건을 바라보는 순간, 어느 순간 내가 그 물건을 사게 된다는 거예요. 바라봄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생면부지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75세의 아브라함에게는 이민을 결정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75세 이민을 어떻게 쉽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믿고 그 땅을 주실 것을 바라보고 그는 떠났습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하나님이 주시는 땅으로 가라고 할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는 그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가 믿음의 땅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결국 정말 그 땅이 그에게 축복의 땅으로 하나님 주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실 걸 바라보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심고 거둠의 법칙을 우리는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농부는 봄철에 씨를 심습니다. 그러면 가을에 수확할 것을 바라보고 심고 거두는 것입니다. 반드시 심은 씨는 수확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걸 믿기 때문에 씨를 심을 수가 있는 거지요. 갈라디아서 6장 7절은 말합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기도를 심습니까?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노력을 심습니까? 노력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어를 유창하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영어 문장을 외우는 노력을 심어야 합니다. 매일 하루에 적어도 30분씩 계속 영어를 읽고 단어를 공부하고 그래서 그걸 내 것으로 만드는, 외우는 그런 작업. 이거 심는 거지요. 이것을 믿고 바라보고 그것을 노력할 때 그 노력의 결과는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셋째로는 기도의 내용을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마음의 확신이 다가올 때까지 우린 바라보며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기도의 제목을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여 주옵소서. 근데 어느 순간에 그 마음속에 확신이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성경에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 구하면 주신다 그랬잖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응답하셨다. 그런 마음의 확신이 다가올 때 이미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믿고 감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기도가 바뀌죠. 하나님, 나를 낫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다가 어느 순간엔가 이미 주신 것을 믿고 감사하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낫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기도보다 고쳐주셨으니 감사합니다라고 기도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 것을 늘 믿고 감사하며 기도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번지 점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번지 점프가 무엇입니까? 다리나 난간에서 뛰어내리는 거지요. 끈을 묶고 뛰어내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뛰어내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끈을 믿는 거예요. 내가 뛰어내려도 이 끈이 나를 붙잡아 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죠. 만약에 그 끈이 나를 붙잡아 주지 못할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 누가 뛰겠어요? 사람들은 믿는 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믿음의 번지점프를 한 사람이었어요. 양을 지킬 때 사자와 곰이 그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양을 물어가고 염소를 물어가고 할 때 그는 사자나 곰에게 달려들어서 양을 향해서 공격한 것입니다. 그는 믿음의 번지점프를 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걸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의 번지점프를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같이 계신다는 것을 믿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귀에 들리는 것이 없고 그렇게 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행동해 나가십시다. 그럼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히브리서 11장에 나오지요. 우리 흔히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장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특별히 히브리서 11장 33절로 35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했으며 라고 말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것을 그들은 했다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모세라든지 라합이라든지 여호수아라든지 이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들은 믿음으로 이 놀라운 일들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나갈 때 오늘도 우리에겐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오늘도 듣고 계신다. 두 번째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이웃을 믿습니다. 이웃에게 신뢰를 주고 그들로 말미암아 신뢰를 받습니다. 하나님 뭐라 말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래서 이웃들을 믿어주고 사랑해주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나 자신을 믿습니다. 나의 가능성을 믿습니다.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믿지 못해요. 자존감이 없습니다. 열등감 속에 시달립니다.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아유, 나는 아무것도 못하지. 나같은 바지저고리가 뭘 할 수 있겠어? 그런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 자신을 믿어야 돼요. 왜? 하나님이 왜 우리를 이 땅에 창조하셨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나는 아무것도 못해. 할 수 없어. 그것을 믿으면 그 믿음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는 할 수 있어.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면 그 사람은 또 놀라운 일을 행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와 같이 4차원의 영성을 가지고 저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부정적으로 유혹하는 환경과 우리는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도 우리 주변의 환경은 그대로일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함에도 불구하고 환경은 변화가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 앞에 모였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리고성을 일주일 동안 돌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돌아도 성에는 금도 하나 가지 않습니다. 흙 하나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국 7일째 여리고성을 돌고 그들이 함성을 지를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그 성은 허물어져 내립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을 믿고 마음에 다가오는 의심의 유혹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 이야기는 바로 믿음과 의심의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은 믿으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들의 모든 것을 채우기 원한다. 근데 뱀이 와서 뭐라 그래? 야야야, 하나님 너희를 사랑하는 게 아니야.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그 선악과를 먹지 못하게 하는 거지. 뭐예요? 유혹을 줍니다. 어떤 유혹입니까? 의심의 유혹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습니까? 믿었다면 의심하지 말아야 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유혹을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부정적으로 다가오는 유혹을 이기는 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뜨겁게 부르짖는 기도로 이런 유혹을 이길 수가 있어요. 불신앙의 얼음의 벽을 녹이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로 8절에 예수님 말씀하시죠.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가 열릴 것이다 그랬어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겐 열릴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면 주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여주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다면 그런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3차원의 인생의 짐을 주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로 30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무거운 짐이 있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어려움, 수많은 두려움, 수많은 연약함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이 모든 무거운 짐을 내 스스로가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맡기면 하나님이 우리의 무거운 짐을 맡아주시고 우리를 쉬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인터넷 만화 작가 중에 강풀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만화 잡지의 문을 두드리다가 번번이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연이은 실패 끝에 인터넷에 처음으로 만화를 발표합니다. 왜? 인쇄를 안 해주니까. 그는 인터넷에 이렇게 만화를 올렸는데 그것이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하나를 내려놓을 때 또 다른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자신 있게 줄을 놓아라. 스스로에 대한 믿음의 날개를 펼치고라고 김난도 씨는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때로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날 때 그걸 내려놓고 또 다른 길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다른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늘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시편 23편 1절로 6절에 특별히 이렇게 고백하죠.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 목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목자가 되시면 우리에겐 부족함이 없죠. 그렇죠. 하늘과 땅을 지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인데 뭐가 부족하겠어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워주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뭐라 그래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주님의 지팡이와 주님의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뭐예요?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그의 선하심, 그의 인자하심을 통하여 나와 동행하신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과 영원히 살겠다. 오늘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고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항상 믿음으로 사는 법을 학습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믿음으로 삽니까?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자주 말씀을 읽고 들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믿음이 성장합니다. 왜? 들은 것이 믿음이 되니까 그렇죠. D.L. 무디는요, 늘 신앙에 바로 서지 못할 때, 흔들리던 시절에 믿음이 흔들릴 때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강하게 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늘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읽고 묵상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승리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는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새벽마다 성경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하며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말씀 중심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 결국 신앙의 거장이 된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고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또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을 통한 믿음의 도약은 바로 요한 웨슬레 사건을 통해서 볼 수 있죠. 사실 요한 웨슬레는 미국 선교사로 갔다가 크게 실패하고 돌아옵니다. 그는 영국에 와서 올더스게이트라는 곳에 가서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을 읽는 것을 듣게 됩니다. 이 모라비안 교도들이 모여서 드린 예배에 그가 참석한 것입니다. 근데 그 마음에 뜨거운 성령의 불이 그의 마음에 임했습니다.
그는 자기가 알 수 없었던 이상한 그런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했다라고 그는 나중에 고백하죠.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용서를 받고 의롭다함을 얻어서 구원을 받는다는 진리를 마음속에 확실히 깨닫게 됩니다. 그가 이렇게 변화되자 그 성령의 은혜 가운데 그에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자 그는 영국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믿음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부어주시고 믿음을 도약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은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에 믿음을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이 연약할 때 믿음에 도움을 주는 영적인 동반자를 찾으라는 거예요. 멘토가 중요하다는 거죠. 믿음이 흔들릴 때 내 옆에 믿음의 영적인 멘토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멘토라는 말은 호머의 오디세이라는 작품에서 나오는 오디세우스의 친구의 이름에서 유래합니다. 오디세우스가 트로이 전쟁에 나가면서 아들 텔레마쿠스의 교육을 멘토에게 맡깁니다. 이 멘토라는 사람은 오디세우스가 전쟁에 돌아오기까지 20여 년 동안 왕자의 친구, 교사, 상담자가 되어서 그를 잘 보살펴주고 그를 성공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우리에겐 바로 이와 같은 멘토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의 종이 여러분의 멘토가 되고 또 여러분의 믿음의 어떤 영적인 은혜를 가진 사람들이 여러분의 멘토가 되고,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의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런 영적 동반자의 도움을 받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이 믿음으로 살아서 큰 승리를 거뒀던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록펠러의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우리는 여러분 록펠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11조를 일평생 드리기를 아끼지 않았던 그런 크리스찬, 그는 놀라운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11조의 비밀을 알고 있었죠. 그는 자신이 드린 11조가 하나님의 밭에 뿌려져서 싹을 틔우고 자라나 열매를 맺는 씨앗이라는 것을 알고 늘 하나님 앞에 일평생 그 많은 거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11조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는 이것이 하나님의 복리로 불려주신다라고 그는 표현했어요. 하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이 있으니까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이죠. 조지 뮬러는 어떻습니까? 그는 5만 번 기도의 응답을 받은 고아의 아버지라는 그런 호칭을 가지고 있죠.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에게도 넉넉지 못한 형편과 힘든 상황은 늘 있었습니다. 그러나 뮬러는 어떤 상황에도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던 것입니다. 조지 뮬러의 일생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채우시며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평범한 사람이 하나님을 신뢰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가 평생 동안 의지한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이 말씀이었다고 해요. 삶의 어려움이 다가올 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결국은 놀라운 기적을 행해 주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조지 뮬러의 이야기는 먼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면 조지 뮬러와 같은 이런 놀라운 기적을 갖다 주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십시다. 믿음으로 기도하십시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삶이 기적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